지금 미국에서 불닭볶음면은 돈 있어도 못 사는 희귀템이 됐습니다. 마트에서 한국 라면이 명품 취급받고 있어요. 솔직히 저도 처음엔 에이, 설마 했어요. 근데 친구가 월마트 갔다가 불닭볶음면 사려다 아주머니랑 신경전 벌였다는 거예요. 이거 마지막 남은 거예요? 네. 근데 저 먼저 집었거든요. 아니, 저도 필요해서 그런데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이러다가 옆에서 어떤 아저씨가 그럼 나도 하나만 줘 하고 끼어들고 결국 직원이 와서 싸우지 마세요. 그냥 안 팝니다. 하고 가져가 버렸다네요. 그 얘기 듣고 너무 황당해서 저도 확인해 보려고 직접 마트에 갔습니다. 마트에 도착해서 라면 코너로 달려갔어요. 근데 진짜 불닭볶음면이 싹 비어있음. 짜파게티, 너구리 이런 건 몇 개 남아있는데 불닭볶음면만 텅텅 비어있는 거예요. 직원한테 물어봤어요. 저기 불닭볶음면 재입고 언제 돼요? 직원이 한숨 쉬면서 몰라요. 들어오면 바로 품절돼서요. 와, 이거 한국에서 직수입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심지어 어떤 사람은 라면 박스를 통째로 들고 가는 거예요. 옆에서 다른 사람이 그거 다 사면 안 되죠 하는데도 그냥 휙 가버리더라고요. 진짜 블랙프라이데이 보는 줄 알았어요. 마트에서 못 샀으니까 아마존에서 주문하면 되겠지 하고 검색했어요. 근데 이 가격 실화인가요? 정가 5개의 번들은 18.99달러였는데 이베이에서 한 박스가 50에서 100달러에 팔리고 있었어요. 심지어 어떤 reseller는 불닭볶음면 한 개 10달러, 대량 구매 환영 이런 글까지 올려놨더라고요. 이 정도면 불닭볶음면도 명품 취급 아니냐? 돈 있어도 못 사는 음식 됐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젠 한국 라면도 투자해야 하는 시대, 불닭볶음면도 한정판인가요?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어요. 심지어 일부 사람들은 한인마트까지 습격했어요. 한인마트 직원도 요즘 미국 애들이 한국 라면만 찾는다니까요? 하면서 놀라더라고요. 도대체 왜 이렇게 난리가 났나 봤더니 틱톡에서 불닭 챌린지가 터졌더라고요. 불닭볶음면 3개 연속 먹기 챌린지, 불닭볶음면 먹고 1분 동안 물 안 마시기, 불닭볶음면에 타바스코랑 청양고추 넣고 극한 도전하기. 미국 틱토커들이 눈물 뚝뚝 흘리면서도 계속 먹고 있어요. 이거 너무 맵다 근데 멈출 수 없어. 내 입에서 불 나는 중. 조회수는 당연히 수백만 단위. 결국 사람들이 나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하면서 불닭볶음면 사재기가 시작된 거죠. 불닭볶음면 가격이 폭등하면서 이제는 일부 마트에서 고급 식품 코너에 배치됐어요. 이제 불닭볶음면도 럭셔리 푸드. 이거 VIP만 먹는 거 아니냐?
다음은 신라면이냐? 미국인들 반응이 너무 웃긴 게 이거 한인마트에서 살 땐 5달러였는데 왜 백화점에선 20달러임? 그냥 한국 여행 가서 직접 사오는 게 낫겠다. 이런 말들이 나올 정도예요. 이 정도면 이제 한국 라면도 미국 명품 리스트에 넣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가격이 너무 오르니까 이제는 중국산 가짜 불닭볶음면까지 등장했어요. 박스에는 Made in Korea라고 적혀 있는데 뜯어보면 Made in China라고 찍혀 있는 거예요. 맛이 이상해서 봤더니 가짜 소스였고 소비자들이 분노하면서 삼양식품은 우리는 이런 제품 안 판다라고 공식 발표까지 했어요. 미국 소비자들이 빡쳐서 집단 소송 준비 중이에요. 도대체 누가 보상해줄 거냐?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죠. 이제 이 사재기 대란 어디까지 갈까요? 이게 원래 그냥 라면 사재기 문제였거든요. 근데 점점 커지면서 사회적 논란으로 번지고 있어요. Buy American 캠페인이 등장하면서 한국 라면 그만 사고 미국 라면 사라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고 일부 마트에서는 구매 제한 조치까지 내렸어요. 한 사람당 2개만 구매 가능하다고 하니까 사람들은 그럼 온라인에서 사야지 하면서 reseller 시장이 더 폭발하고 있어요. 한편으로는 삼양식품 해외 매출이 사상 최고 기록을 세우고 있어서 한국에서도 물량 부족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근 한국 식품의 수출량 증가로 인해 일부에서는 앞으로 한국 라면도 더 비싸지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한국 라면에 추가 관세가 검토된다는 뉴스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미국 소비자들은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더 오르기 전에 쟁여야 한다. 이제 한국 라면 포기하고 다른 걸 먹어야 하나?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불닭볶음면 이대로 괜찮을까요? 불닭볶음면이 단순한 라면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이제 미국에서 사야 할 때 안 사면 후회하는 희귀템으로 취급받고 있어요. 틱톡 챌린지 때문에 유행이 시작되었지만 이제는 단순한 유행을 넘어서 소비자들의 패닉 바잉 현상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불닭볶음면을 사지 않으면 앞으로는 못 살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커지면서 마트는 물론 온라인까지 싹쓸이 되는 사태가 발생한 거예요. 사람들은 이제 불닭볶음면을 먹기 위해 사는 게 아니라 보유하기 위해 산다라고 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열풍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등장하면서 사태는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어요. 마트에서는 라면 도둑까지 등장했습니다. 지난주 한인마트에서 쇼핑하던 사람이 장바구니에 담아둔 불닭볶음면을 뒤에서 훔쳐간 사건이 발생했어요. CCTV를 확인해 보니 어떤 사람이 지나가면서 슬쩍 라면 봉지를 빼서 자기 카트에 넣고 사라진 겁니다. 직원들은 이제 라면 코너에서 감시를 강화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마트 관계자는 이전에는 이런 일이 없었는데 요즘은 불닭볶음면만 노리고 가져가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며 보안 강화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어요. 이런 일까지 벌어지니까 미국 마트들에서도 불닭볶음면 구매 제한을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사람당 최대 2개까지 구매 가능이라는 규정이 생기면서 사람들은 가족 단위로 와서 각각 2개씩 사거나 아예 직원들에게 몰래 돈을 주고 더 사려고 시도하는 경우도 늘어났다고 해요. 이제 불닭볶음면을 구하는 건 단순한 쇼핑이 아니라 작전이 되어버렸습니다. 온라인에서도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베이와 크레이그리스트에서는 불닭볶음면이 금보다 귀한 아이템이 되어버렸어요. 사람들은 이제 한 봉지에 10달러, 한 박스에 100달러를 주고서라도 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reseller들이 점점 더 대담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불닭볶음면 한정판 판매라는 문구를 붙여서 원래 정가보다 34배 높은 가격에 올려놓고 지금 아니면 못 산다는 문구로 소비자들을 자극하고 있어요. 심지어 VIP 전용 패키지라며 가격을 200달러까지 올리는 경우도 등장했어요. 이제 불닭볶음면 하나 사려면 정말 마음의 준비가 필요해지는 세상이 되어버린 거죠. 그러다가 더 황당한 일이 터졌습니다. 미국 대형마트에서 불닭볶음면 짝퉁이 발견된 겁니다. 어떤 소비자가 월마트에서 불닭볶음면을 샀는데 집에 와서 끓여보니 뭔가 맛이 이상했던 거예요. 그래서 포장을 자세히 봤더니 불닭이 아니라 불닭, 삼양식품이 아니라 세미앵을 흉내낸 세미양, 가짜 제품이었던 겁니다. 이 소비자는 곧바로 SNS에 이 사실을 올렸고 그 이후에 다른 피해 사례도 속출하면서 미국 전역에서 가짜 불닭볶음면 주의보가 내려졌어요. 삼양식품은 즉각 입장을 발표하고 정식 유통 경로를 거치지 않은 제품에 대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경고했지만 이미 피해본 소비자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미국 소비자들 사이에서 Buy American 캠페인이 등장했습니다. 미국산 제품을 사자는 운동이 시작되면서 일부 보수 성향의 정치인들은 불닭볶음면 사지 말고 미국산 라면을 먹자 라고 주장하기 시작했어요. 마트 앞에서는 한국 라면 불매운동이 벌어지기도 했어요. 왜 우리는 한국 라면에 열광해야 하는가? 미국산 라면을 살리자. 하지만 이 캠페인에 대한 반응은 예상과는 달랐어요. 소비자들은 그럼 미국산 라면 중에 불닭볶음면처럼 맛있는 게 있냐? 미국 라면으로 대체가 가능하면 해보라고 해봐. 솔직히 신라면도 맛있잖아. 결국 불매운동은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일으켰고 그 결과 불닭볶음면의 인기는 더 높아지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예상치 못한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불닭볶음면 사재기가 터지면서 삼양식품의 해외 매출이 역대 최고 기록을 경신한 것입니다. 삼양식품 관계자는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동남아에서도 불닭볶음면 인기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며 생산량을 늘리고 있지만 현재 수요를 따라가기 어렵다고 밝혔어요. 그런데 이게 한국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미국으로 수출 물량이 급증하면서 한국 내에서도 불닭볶음면 품귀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한국 소비자들도 우리나라에서도 불닭볶음면이 귀해지는 거 아니야? 라며 걱정하는 분위기가 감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충격적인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트럼프 정부가 한국에도 추가 관세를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나온 겁니다. 그동안 한국 자동차나 가전제품이 관세 대상이 될 거라는 예상은 있었지만 이제는 불닭볶음면 같은 한국 식품도 관세를 피할 수 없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미국 소비자들은 더욱 패닉에 빠졌습니다. 이제 더 비싸지는 거 아니야? 지금이라도 더 사둬야 해. 라면도 관세 붙는 세상이 오다니. 결국 불닭볶음면을 사재기하려는 움직임은 더욱 심화되고 리셀러들의 가격은 또다시 폭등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미국에서 불닭볶음면을 먹으려면 이전보다 최소 50% 이상 비싼 가격을 감수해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불닭볶음면을 둘러싼 사태가 점점 통제 불능 상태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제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사회적 현상이 되어버렸어요. 미국 마트에서는 여전히 구매 제한이 걸려 있고 온라인에서는 리셀러들이 가격을 세네 배 올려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더 충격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미국의 한 대형 마트에서 불닭볶음면을 카트에 담아두었던 손님이 라면을 도둑맞는 사건이 발생했어요. CCTV를 확인해 보니 어떤 남성이 지나가면서 슬쩍 카트에서 불닭볶음면 한 박스를 꺼내더니 재빠르게 계산대로 가서 결제하고 사라졌던 겁니다. 마트 측은 최근 불닭볶음면 관련 절도 사건이 증가하고 있어 보안 강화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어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한인마트에서는 더 황당한 절도 사건이 벌어졌어요. 손님들이 매장에서 계산하려고 줄을 서 있는데 누군가 뒤에서 불닭볶음면 봉지를 몰래 빼가는 모습이 포착된 겁니다. 피해를 본 손님은 내가 계산하려고 들고 있었는데 갑자기 손이 슥 들어오더니 가져갔다면서 이제 라면도 지켜야 하는 세상이 된 거냐 며 황당함을 감추지 못했어요. 소비자들이 분노한 또 다른 이유는 미국 대형 유통업체들이 가격을 조작하고 있다는 의혹이 터졌기 때문이에요. 어떤 소비자가 월마트에서 불닭볶음면을 사려 했는데 직원이 품절됐다고 안내했어요. 그런데 몇 시간 후 이베이에 똑같은 제품이 월마트보다 3배 비싼 가격으로 올라온 걸 발견한 겁니다. SNS에서 이 사실이 퍼지자 소비자들은 대형 마트가 일부러 재고를 숨기고 리셀러들에게 먼저 공급하는 거 아니냐?
Well, you don't see empty shelves.
라며 의혹을 제기했어요. 이에 대해 유통업체 측은 사실이 아니다라며 해명했지만 소비자들은 쉽게 믿지 않고 있습니다. 일부 소비자들은 월마트와 베스트바이를 상대로 불매운동을 해야 한다며 이건 소비자 기만 행위라고 주장하면서 집단 행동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제 미국 내 불닭볶음면 사태는 단순한 품절 사태가 아니라 기업과 소비자 간의 전면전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부터 가짜 불닭볶음면이 유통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조직적인 불법 유통업체가 적발됐어요. 뉴욕 경찰은 불닭볶음면을 포함한 가짜 한국 라면을 대량으로 유통하던 한 범죄 조직을 급습해 수천 개의 짝퉁 라면을 압수했습니다. 이들은 중국에서 저가 라면을 수입한 후 한국산처럼 포장지를 바꿔 판매한 것으로 드러났어요. 소비자들은 정품인 줄 알고 샀는데 맛이 이상했다면서 분노하며 단체 소송까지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삼양식품도 우리는 공식적으로 미국 내 정품 유통망을 통해서만 공급하고 있다며 정확한 유통 경로를 확인하고 구매할 것을 당부했어요. 미국 내 일부 보수 성향 정치인들도 한국 라면을 사지 말고 미국산 라면을 소비하자라는 Buy American 캠페인을 적극적으로 밀고 있어요. 한국 제품 사재기를 멈춰야 한다. 왜 우리는 한국 라면을 위해 줄을 서야 하는가? 이런 슬로건을 내세우면서 불매운동을 촉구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 캠페인은 역효과를 불러왔습니다. 소비자들은 미국산 라면으로 대체할 수 있다면 해보시던가요? 솔직히 신라면보다 맛있는 미국 라면 있으면 다 좋아봐. 미국 라면보다 불닭볶음면이 훨씬 맛있잖아. 오히려 한국 라면에 대한 인기가 더 커지는 계기가 되어버린 거예요. 미국과 유럽으로 수출 물량이 급증하면서 한국 내에서도 불닭볶음면 품귀 현상이 현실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어요. 삼양식품 관계자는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동남아에서도 불닭볶음면 인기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며 현재 공장을 풀가동해 생산 중이지만 글로벌 수요를 따라가기 어려운 수준이라고 밝혔어요. 그러다 보니 한국에서도 우리나라에서조차 불닭볶음면 품귀 현상이 오는 거 아니냐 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미국에서의 수요가 계속 증가한다면 한국에서도 가격이 오르거나 공급이 부족해질 가능성이 충분해요. 그리고 이 모든 사태를 완전히 뒤흔들 만한 뉴스가 터졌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원래 한국 자동차나 가전제품에 대한 관세 부과를 검토하고 있었죠. 그런데 예상과 달리 불닭볶음면 같은 한국 식품도 관세 대상에 포함될 가능성이 제기된 겁니다. 이 뉴스가 나오자마자 미국 소비자들은 패닉에 빠졌어요. 이제 불닭볶음면 가격이 더 오르는 거 아니야? 지금이라도 더 사둬야겠다. 라면도 관세 붙는 시대가 오다니. 결국 불닭볶음면을 사재기하려는 움직임은 더 심해졌고 리셀러들은 이때다 싶어 가격을 더욱 폭등시키기 시작했어요. 미국에서 불닭볶음면을 먹으려면 이제 최소 50% 더 비싼 가격을 내야 합니다. 불닭볶음면 사재기 열풍이 터진 지도 꽤 시간이 흘렀지만 미국의 불닭 사랑은 식을 줄을 모르네요. 마트에는 불닭볶음면을 사려는 사람들로 여전히 긴 줄이 늘어서 있고 온라인에서는 품절 사태가 반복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단순히 불닭볶음면 한 가지 제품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미국 소비자들이 이제 불닭 브랜드 자체에 열광하기 시작하면서 불닭볶음면뿐만 아니라 관련 제품들까지 불티나게 팔리고 있어요. 까르보 불닭볶음면의 인기를 시작으로 삼양식품은 신제품 출시 속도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로제불닭볶음면, 짜장불닭볶음면, 크림까르보 불닭볶음면 같은 신제품들이 하나둘 등장하자 미국 소비자들은 이제 이것까지 품절되기 전에 미리 사둬야 한다면서 또다시 사재기에 나섰어요. 불닭볶음면이 들어오는 날이면 마트 직원들은 마치 블랙프라이데이를 준비하는 듯한 긴장감을 느낀다고 해요. 박스를 개봉하기도 전에 사람들이 몰려와 까르보 있나요?
짜장불닭도 들어왔나요? 하고 묻고 순식간에 동나버린다고 합니다. 한 유통업체 관계자는 예전에는 한국 라면 코너가 한산했는데 이제는 불닭볶음면만 따로 관리할 정도로 인기가 엄청나다고 말했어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불닭볶음면 관련 제품들도 덩달아 불티나게 팔리고 있어요. 불닭 소스뿐만 아니라 불닭만두, 불닭 떡볶이까지 등장하면서 미국에서도 불닭 한 상이 가능해졌다는 말이 나올 정도예요. SNS에서는 불닭 신제품 리뷰 영상들이 쏟아지고 있어요. 미국인들이 신메뉴가 나올 때마다 도전하는 영상들이 인기를 끌면서 불닭 브랜드 자체가 하나의 트렌드가 되어가고 있는 거죠. 이제 불닭 없이 못 산다는 댓글도 등장하고 있어요. 이런 열풍 덕분에 삼양식품의 주가는 연일 상승 중이에요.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동남아시아에서도 불닭 브랜드가 확산되면서 삼양식품은 올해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돼요. 현재 삼양식품의 주가는 사상 최고치를 돌파했고 앞으로도 글로벌 시장에서의 성장이 기대되고 있어요. 미국 내에서는 삼양식품이 아예 현지 생산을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어요. 불닭볶음면을 미국에서 직접 생산하면 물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공급이 안정되면서 품절 사태도 어느 정도 해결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 소식이 전해지자 미국 소비자들은 이제는 줄 안 서고 불닭볶음면을 살 수 있는 거냐 하며 기대감을 보이고 있어요. 불닭볶음면의 성공은 단순한 라면 한 종류의 인기를 넘어 K푸드가 글로벌 시장에서 얼마나 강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되었어요. 이제 한국 라면은 아시아 마트에서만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미국 대형 마트에서도 찾을 수 있는 익숙한 브랜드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불닭볶음면이 있어요. 단순한 매운 라면이었던 불닭볶음면이 이제 글로벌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시작된 사재기 열풍은 전 세계로 확산되었고 불닭볶음면은 단순한 식품을 넘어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고 있어요. 한국 라면이 글로벌 푸드 시장에서 확실한 입지를 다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죠. 앞으로 불닭 브랜드가 어디까지 성장할지 또 어떤 신제품들이 등장할지 기대돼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불닭볶음면의 인기가 계속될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다음 이야기에서도 이 열풍을 계속 추적해 볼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